이번 영상에서는 공장 지붕의 방수 도장 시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공 전 지붕의 상태입니다. 많이 노후된 지붕의 모습인데요. 햇빛에 발해 얼룩덜룩한 모습입니다. 창조산업개발의 완벽한 방수 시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붕의 방수 페인트 도장 전 자사만의 우수한 자재를 활용해 볼트캡의 방수 작업도 진행해줍니다. 누수의 원인 중 하나인 외부 빗물 받이도 안전하게 철거해주고요. 빗물 받이도 도장 후 새롭게 설치해줍니다. 이렇게 공장 지붕의 세세한 방수 작업이 이루어진 후에야 마지막 공정인 지붕의 방수 도장을 진행합니다. 방수 페인트 교반 작업 중인 모습입니다. 방수 페인트 도장은 단순한 작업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페인트의 뭉침, 눈물 자국, 페인트가 일어나는 현상이 없어야 하는데요. 더불어 높은 지붕 위에서 작업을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전문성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본사 소속의 전문 작업자들만이 공정을 진행함으로써 더욱 책임감 있게 꼼꼼한 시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붕 모니터부도 꼼꼼하게 시공 후 깔끔해진 공장 지붕의 모습입니다. 자사에서 시공하는 방수 페인트는 단열, 차열, 불연 성능과 더불어 UV 차단 효과까지 있어 공장을 안전하게 보호가 가능합니다. 창조산업개발은 40년간의 경험과 노하우를 담은 방수 공법을 특허 출원하며 100% 완벽 방수 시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인증을 통해 더욱 믿을 수 있는 전문 기업입니다. 완벽한 시공을 위해 작업자들의 안전 또한 최우선시 여기고 있는데요. 시공 전 가벼운 스트레칭을 필수로 진행하며 개인 안전장비를 필수로 착용하고 현장 내 안전장치를 설치 후 안전하게 작업을 진행합니다. 시공 후에는 서울보증보험을 통한 하자 이행 보증서 발급으로 확실한 AS를 약속드리며 자사 내의 유지관리팀을 통한 철저한 사후관리를 제공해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자사의 꼼꼼한 시공 과정을 소개해보았는데요. 믿고 맡겨주시는 만큼 현장이 곧 보증이 되는 기업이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창조산업개발입니다.